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근호를 포함한 식의 나눗셈이라고 하는 부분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늘 알고 있겠지만 이 근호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우리가 뭐라고 불렀죠? 네, 그렇죠. 이거 제곱근을 나타내는 자, 원래 기호에서 출발을 했었고요. 기호에서 출발해서 우리가 앞 시간에 자, 무리수라고 하는 개념까지 지금 도입을 했죠. 이게 지금 그 수로 도입을 하면서 이제 원래 기호로 출발해서 숫자가 됐기 때문에 이 제목에 있다시피 이제 나눗셈, 즉 좀 지울까요? 예, 나눗셈. 그러니까 사칙연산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자, 도입을 해서 그 중에 사칙연산이 지금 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있는데 잘 안 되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덧셈, 뺄셈은 기본적으로 앞에서 공부를 했었고, 이제 곱셈은 이제 그 제곱이라고 하는 연산을 사용해서 하는데, 이 나눗셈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조금 이제 설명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돼서 지금 이렇게 하나의 단원으로 자, 나온 내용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 탐구 학습의 열기 다지기, 자, 키우기의 순서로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근호를 포함한 식의 나눗셈은 자, 어떻게 하나요? 나눗셈이니까 뭐 이렇게 나누기, 여기에 이제 나누는 수가 나누어지는 수가 들어가고 나누는 수가 들어가서 이렇게 뭐 초등학교 연산하듯이 이제 나머지 써주고 몫을 써주면 될 것 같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그렇게 복잡하게 안 해도 됩니다. 이런 경우는. 자, 우리가 근호, 그러니까 제곱근의 정의, 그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원격 수업을 할 때 항상 얘기합니다만, 뭔가 좀 개념 자체가 애매하다 싶으면, 아니면 처음 도입한다 자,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 용어의 정의를 생각하라고 그랬죠. 용어의 뜻이나 자, 정의를 생각하면 문제가 쉽게 해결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근호라고 하는 이 용어의 뜻입니다. 자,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개의 식을 간단히 하여 지금 크기를 비교하고 싶은 거예요. 얘가 큰지, 아니면 얘가 큰지, <clears throat> 아니면 자, 같은지를 지금 확인을 해보고 싶은 내용입니다. 자, 밑에 풀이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루트 9분의 루트 4예요. 일단 제곱수가 눈에 보이면 이거는 형태를 어떤 수의 제곱이다라고 하는 이 모양으로 바꿉니다.
4는 2의 제곱이니까 일단 첫 번째 칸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숫자 2를 2의 제곱 자, 써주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설명을 했었죠. 요거 앞에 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요 기호랑 제곱이랑 없어진다 했으니 이 네모칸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3분의 2가 들어갈 거예요. 자, 우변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9분의 4라고 하는 게 3분의 2 전체의 제곱인데 제곱근 기호와 제곱 없애주고 양수를 그대로 여기다가 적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여기에 3분의 2가 들어갈 거예요. 네. 자, 그럼 이렇게 되니까 결국 좌변, 위에서 얘기하는 이 좌변의 값과 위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우변의 값은 서로 어떻다? 서로 같다라고 체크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린 이미 여기서 이 같다라고 하는 거에서 이 근호를 포함한 식의 나눗셈은 루트를 하나로 합쳐서 연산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고, 그걸 다시 얘기하면 루트 a분의 루트 b는 루트 a분의 b로 이거 쓰고 싶다는 거예요. 과연 그럼 이게 수학적으로 오류가 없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되겠죠. 오케이 되니까 지금 여기 나왔겠죠? 네. 자, 밑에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연산을 해보고 싶어요. 자, 지금 이렇게 분수로 썼지만 이게 왜 계산 문제냐면 알다시피 루트 5를 뭐로 나눠라? 루트 3으로 나눠라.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계산하라 라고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나눗셈을 직접 하지 않고 계속 얘기합니다만 제곱근의 나눗셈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제곱근의 정의를, 이 용어의 뜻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앞에서 첫 시간에 배웠죠. 우리가 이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 자, 어떤 실수를 두 번 곱해서 a가 됐을 때 우리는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모양으로, 아이고 안 예쁘게 됐네. 정확하게 네모칸을 좀 할까요? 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형태로. 그래야 문제를 접근을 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나눗셈을 우리가 계산을 하지 않고 루트 3분의 루트 5가 양수라고 하고 얘기를 했고, 자, 제곱이라고 하는 연산을 해서 모양을 지금 이 형태를 지금 갖춰주고 싶은 거예요.
자, 갖춰줬더니 지금 식이 어떻게 됐어요? 자, 루트 3분의 루트 5a의 제곱은 예, 3분의 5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이 중간 과정 이제 쭉 나와 있는데 중간 과정 빼고 우리는 시작과 자, 결론만, 저 밑줄 친 부분만 옆에다가 이제 다시 한번 써보면, 자, 2를 제곱을 했더니 이 결과가 루트 3분의 자, 루트 5a 제곱은 3분의 5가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이 안에 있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거를 우리가 하나의 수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걸 앞에서 이 정의에서 얘기하는 요 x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모양은 분명 어떤 형태냐면 얘는 x의 제곱이 어떤 a가 되는 형태, 즉 제곱근의 뜻과 똑같은 형태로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하다 보니 용어의 정의에 의해서 자, 우리는 x, 이럴 경우 x를 a의 제곱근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밑에 있는 것처럼 루트 3분의 루트 5는 3분의 5의 양의 제곱근이다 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하겠죠. 자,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지금 원래 이제 수가 지금 양수였으니까 그런 거죠. 그죠? 양수였으니까 자, 양의 제곱근 얘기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런데 양의 제곱근을 자, 우리가 기호로 나타낼 때, 기호로 자, 표시할 때는 어떠한 형태로 표시했냐면 루트 3분의 5로 표시를 했죠. 그죠? 3분의 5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3분의 5의 양의 제곱근을, 그러니까 요 부분 있잖아요. 요거 3분의 5의 양의 제곱근을 기호로 표시하면 분명히 이런 모양이란 얘기죠. 그러면 기호로 표시한 것과 원래 의미는 같아야 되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결국 네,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녀석과 이 기호로 표시한 녀석은 서로 같아야겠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이 나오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를 가지고 하나 간단히 이제 표현을 했지만, 일반적으로 그래서 자, 다음과 같은 내용의 성립하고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 자, 표시 하나 해줍시다. 자, 제곱근의 나눗셈을 얘기할 때는요, 어떻게 연산을 하는 것이 편하다? 네. 자, 다음과 같이 자, 이렇게 다음과 같이 루트 안에 있는 수를 분수로 써서 한 번에 계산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거 기억해야겠죠, 그죠? 네, 자, 외워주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까지는 우리가 선생님이 지금 설명을 하고요. 자, 문제는 이제 우리 실시간으로 자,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세요. 자, 1번과 2번 자, 나와 있습니다. 자, 루트 3분의 자, 루트 24예요. 자, 각각 루트를 우리는 하나만 취해서 계산을 할 수 있고요. 이 3분의 24를 약분하면 8이 되겠죠. 그죠? 네, 요 3분의 24가 이제 약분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해서 자, 이렇게 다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그런데 이 8이라고 하는 게 지금 제곱수죠. 제곱이 섞여 있는 수예요. 완전, 그러니까는, 제곱수, 그러니까 형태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자, 바꿔서 지금 요렇게, 요 부분으로 지금 이렇게 제곱수 형태로 자, 바꿔줬습니다. 자, 그러면, 요 2의 제곱이 떨어지면서, 이번에 이렇게 루트 밖으로 나오는, 자, 이러한 단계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2루트 2. 지난주에 설명했어요. 루트 8까지만 하고 해서 여기서 중단해버리면 감점된다고 그랬어요. 예, 진행을 끝까지 해주세요. 연산 끝까지 합니다. 자, 루트 8 나누기 루트 2예요. 자, 나눗셈은 일단, 자, 나눗셈을 일단 우린 뭐로 표현을 한다? 자, 분수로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것은 이제, 제곱근의 나눗셈이죠. 나눗셈 성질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있는 수를 약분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제곱수. 그러니까는 이제 제곱근의 성질을 적용한 거죠. 루트 A의 제곱은 뭐가 된다? A가 된다라고 하는 거. 물론 A가 양수일 때. 네. 자, 요게 각 단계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기억해야 됩니다. 요거 전부 다 했던 부분이에요. 요것만 지금 우리가 처음 배운 거예요. 요번 시간에. 자, 요거는 전부 다 지난번 시간에 했던, 자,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문제 1번부터 자, 실시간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입니다. 자, 제곱근을 어림한 값. 그러니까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측량을 위해서 이제 나타낸 기호이다 보니 정확히 나오지 않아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곱근을 어림한 값을 앞에서 뭐로 찾았냐면 제곱근 표로 찾았죠. 이게 272페이지였나요? 그죠? 272페이지부터 있던 그 표를 이용을 했는데 이 표가 제한이 있다고 그랬어요. 표에서 찾을 수 있는 건 1.00부터 일단 9.99까지 혹은 네, 자 10.0에서부터 99.9까지 뭐 요런 값들만 찾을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100보다 큰 것들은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곱근의 성질을 사용해서 이제 100보다 큰 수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겠다는 겁니다. 네. 1보다 작거나 100보다 큰, 여기 밑줄 안 칠까요? 1보다 작거나 100보다 큰 수의 자, 제곱근은 제곱근의 성질과 제곱근 표를 두 개를 동시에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자, 개념 확인 문제에 보면 이제 얘네 두 명이 지금 설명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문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는 뭘 찾고 싶냐면 이 학생은 지금 첫 번째, 네, 루트 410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410의 근호값. 자, 그런데 표에서는 410을 찾을 수는 없어요. 제곱근 표 안에서는 지금 네, 410은 표시가 되지 않아요. 그죠? 자, 하지만 표시할 수 없지만 하지만 뭐는 있어요? 4.10은 있거든요. 네. 그죠? 예, 4.10은 2.025로 찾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곱근 표에서. 그러면 4.1하고요. 이 4.1하고 4.10이랑 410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확인해 보면 돼요. 네. 자, 얼마가 차이가 나는 거냐면 100배 차이가 나는 거죠. 그죠? 얘네 두 개는 100배. 100배라 하면 즉 10의 제곱이잖아요. 10의 제곱. 그 다음에 거듭 제곱이 나오니까 이제 10의 거듭 제곱으로 100배라고 하는 자, 10의 자, 거듭 제곱의 모양, 이러한 그 배수가 나오니까 이걸 지금 곱해서 만들어 줄 수 있는 수니까 제곱근의 성질, 제곱근의 곱하기와 그다음에 루트 안에 제곱이 들어갔을 때 제곱근 기호를 없애주는 방법에 의해서 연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제. 자, 그 연산하는 과정이 지금 여기에 이제 이어지는 거죠. 그죠? 네, 요 아랫부분. 임으로 우리가 네, 연산이 가능합니다. 네. 자, 그래서 연산하는 과정이 밑에 있어요. 자, 살펴볼게요. 자, 4.1의 100배라고 그랬어요. 자, 10의 제곱이고요. 자, 여기서 기억을 해야 될 게, 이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이런 거 있었잖아요. 루트 A 곱하기 B는 어떻게 쓸 수 있다고 그랬죠? 루트 A 곱하기 루트 B로 쓸 수 있다라고 했고, 또 뭐가 있었냐면, 루트 A 제곱 곱하기 B는 A 루트 B로 계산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지금 뭘 사용하겠어요? 그럼 이 연산을 할 때는. 네, 그렇죠. 요거 쓰겠죠. 그죠? 10의 거듭제곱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자, 10의 거듭제곱은 자, 이렇게 루트 앞에 10으로 나오고, 루트 4.1에 대한 근사값은 2.025니까 결국 20.25가 되겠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제곱근표에서 표시되지 않는 수는 뭘 사용하자? 제곱근표에 있는 것을 찾아서 10의 거듭제곱배, 몇 배, 100배나 1000배, 10,000배 얼만큼 해야 되는지를 판단을 해주면 연산이 가능해요. 그럼 반대로 1보다 작은 것도 마찬가지란 얘기죠. 지금 이 아래에 지금 2번 보듯이. 자, 1보다 작은 0.041이라고 하는 것도 표에 없어요. 하지만 4.10은 있거든요. 예, 그럼 얘네 두 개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보면 100분의 1배 차이 나잖아요. 100, 그리고 100은 10의 제곱으로 나타날 수 있고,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요 아래쪽으로 연산할 때는 우리가 이게 어떤 성질 사용한 거냐면 오늘 배운 루트 a분의 b는 루트 a분의 루트 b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루트 안에 제곱이 들어간 경우는 그냥 a만 나오더라. 물론 a가 양수일 때, 그죠? 예, 나오더라 라고 하는 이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계속 연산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2.025의 10분의 1배 0.2025로 만들어 줄 수가 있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연산으로 100보다, 아니, 그러니까 1보다 작거나 100보다 큰 제곱근을 얘기할 때는 성질을 사용해서 연산을 해줍니다. 자, 문제 2번. 자, 실시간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중요 내용입니다. 요거는 형광펜 분홍색으로 해야겠네요. 자, 분모의 유리화. 이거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써먹거든요. 그 다음에 수능 볼 때도 써먹고, 하여튼간에 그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라고 하는 개념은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배우는 순간부터, 하여튼간에 뭐 대학교 가서도 계속 이거는 끊임없이 써먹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용어, 그 다음에 하는 방법 반드시 잘 기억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내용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그래, 용어의 개념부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 분모의 유리화라고 하는 이 용어의 개념이 뭐냐면요. 이 분수는 어떤 모양이냐면 예를 들어서 a분의 b라고 하는 이러한 형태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둘 다 예를 들어서 무리수예요. 얘가. 아, 지금 뭐 꼭 분자일 필요는 없고요. 자, 분모에 예, 무리수가 끼어 있어요. 예, 그럼 형태는 분수의 형태지만 무리수의 형태가 끼어 있어서 이게 우리가 그 수체계에서 그러니까 짐작을 하기가 힘들어요. 어떤 숫자인지 짐작을 하기가 좀 힘들어. 자, 그래서 이걸 좀 쉽게 다루기 위해서 이제 분모에 있는 루트라고 하는 자, 이러한 형태를 지금 없애도록, 자, 없애는 방법을 지금 고민을 한 거예요. 어떤 숫자인지 짐작이 안 되니까. 네, 최소한 분모라도 좀 알기 쉽게 바꾸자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분모의 유리화의 과정인데요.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참 예제. 자, 다음과 같이 예를 들어서 루트 2분의 루트 3이라고 하는 그 무리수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핵심은 뭐냐면 분모와 분자에 똑같은 걸 곱하는 거예요. 네. 자, 분모와 분자에 각각 자, 루트 2를 곱해서 분모를 유리수로 자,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의 핵심은 루트 2라고 하는 이 숫자는 분모에 있는 무리수예요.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똑같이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 유리수가 돼요. 왜 그러냐면 루트 a의 제곱은 앞에서 얘기했죠? a가 된다고요. 이거 얘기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그런 원리에 의해서 자, 유리수가 자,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요. 자, 루트 2분의 루트 3. 자, 요 부분. 자, 똑같은 걸 곱했죠. 그죠? 분모와 분자가 똑같이 곱해야 약분해서 이게 원래 되는 거니까 똑같은 걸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예, 분모는 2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대충 2분의 1보다는 좀 크겠구나. 이렇게 짐작이 되니까요. 네.
자, 이처럼 분모가 근호가 있는 무리수일 때 분모와 분자에 각각 0이 아닌 같은 수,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분모겠죠. 그죠? 예, 분모를 유리수로 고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한다? 네, 그렇죠. 자, 분모의 유리화라고 얘기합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예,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하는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네. 자, 일반적으로 그래서 분모의 유리화라고 하는 전체적인 내용은 자, 이렇게 표시한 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예제, 그 다음에 따라하기 같이 확인해 보고요. 자, 문제는 실시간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2번. 자, 다음 수의 분모를 자, 유리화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루트 5분의 자, 루트 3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도입을 했죠? 어떻게 처음에 시작을 했죠? 네, 그렇죠. 루트 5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자, 똑같이 한 번 더 분모와 분자에 곱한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요 분모는 우리가 루트 5의 지금 분모만 보는 거예요. 루트 5의 제곱으로 볼 수 있고 이거는 5로 연산이 되기 때문에 5분의 루트 15로 유리화 할 수가 있죠. 자, 2번이에요. 분모를 한 번 더 곱하라고 그랬으니까 3루트 2를 곱하면 되겠네요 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바보 같은 생각이죠. 우리는 루트 기호만 없애주면 되니까 유리수는 굳이 건드리지 맙시다. 예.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요거, 아이고, 너무, 예, 그러니까 요거는 루트 2만 이렇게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루트 2만. 네. 자, 곱하면 마찬가지 성질에 의해서 분모가 3 곱하기 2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6분의 루트 10이라고 하는 형태로 분모가 유리화 되겠네요. 자, 오른쪽에 있는 자, 따라하기 문제, 옆에 있는 예제의 풀이를 같이 확인을 해가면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 2분의 루트 5예요. 그러면 분모와 분자의 분모를 똑같이 곱해줘야 되니까 루트 2를 각각 곱하면 자, 얘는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2분의 루트 5 곱하기 루트 2가 돼서 2분의 루트 10이 되겠죠.
자, 2번입니다. 자, 분모와 분자에 각각 루트 5를 곱하면 자, 얘는 2 루트 5 곱하기 루트 5분의 자, 루트 3 곱하기 루트 5. 그러면 2 곱하기 5분의 루트 15가 돼서 10분의 루트 15로 얘기가 잘 되겠네요. 네. 자, 아마 여러분들도 자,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밑에 있는 자, 문제 3번은 자, 실시간 설명 보도록 하겠습니다.